아이템무료? 어, 이야기가 어떻게 언제부터 나왔냐면, 어, 박근혜 정권, 박근혜 정권 되기 전인가? 되고 나선가? 뭐 그때쯤일 것 같은데 초기인가? 음, 본인이, 음, 본인이 대통령에 출마를 해서 이제 당선이 된다면, 이제 무, 제가 그때 갖고 있던 아이템이 몇 개가 있었거든요. 이걸 무료로 풀어가지고 대한민국 이제 경제를 성, 성장시키겠다. 그때도 이제 청년 실업이, 그때도 청년 실업, 지금, 지금 오히려 그때 천국이었죠. 어, <laughs> 그때도 청년 실업이 심각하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오히려 그땐 천국이에요. 지금 생각하면, 지금 비하면 오히려 그때는 진짜 천국이었죠. 천국. 그때는 진짜 일자리 많았던 거예요. 그죠? 음, 아르바이트 자리라도 있었잖아요. 그죠? 그때 일자리 많았던 축에 들어가는 거, 지금, 지금같이 이렇게 완전 지옥은 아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청년 실업이 심각하다 이래가지고, 음, 그때도 많이 사회적인 문제가 되곤 했었죠. 어, 그래도 그때는 약간의 희망은 있었어요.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 그때 사회적 분위기가 그랬거든. 어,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 어, 나도 열심히 하면 내가 부족해서 그런 거지. 내가 토익, 토플 점수 많이 받고 이러면 난 취직할 수 있어. 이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지금은 그냥 아예 그냥 개시시죠. 그죠? 그 사람 뽑지를 않으니까. 음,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 참, 참 뻔뻔스러워요. 그죠? 음. 뭐 아무튼 본인이 대통령에 당선이 된다면 무료예요. 그죠? 어, 그래 처음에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제가 대통령 조건이 붙어 있죠. 제가 대통령에 당선돼야 된다는 조건이 붙어 있으니까 저는 대통령이 아니잖아요. 그죠? 어, 제가 대통령이 당선된 게 아니기 때문에 무료는 아니겠죠. 그죠? 음. 아무튼 그리고 생각을 해봤어요. 어, 삼성전자 그 이건희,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님이 돌아가시고 재산이 한 이십조 정도 됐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와 재산 많다 뭐 이랬지만 실제로 삼성 시총에 비하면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에요. 그죠? 그럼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다 다른 사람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아이템을 무료로 줘서 삼성전자가 이익을 얻었다고 칩시다. 그죠? 그러면 그 이익이 사-, 사회에 이렇게 환원이 될까요? 그죠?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왜냐면 구십오 퍼센트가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데 사회에 환원해봐야 얼마나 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양심 없는 사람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양심 없는 사람들 때문에 지금은, 예, 무료는 아니, 아닌 걸로.
오히려 로열티를 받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쪽으로 이미 돼서 지금은 다 취소, 취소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선거 때 악용을 하겠죠. 어, 자기를 적극적으로 뭐 뒤쪽으로 흘리겠죠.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더라도 좀 공식적으로 이야기 들어본 적은 없으니까 뒤쪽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그죠? 자기를 지지하고 자기를, 자기가 당선되면 뭐, 그러니까 만약에 뭐 문재인 후보나 박근혜 후보나 뭐 이렇게 당선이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기를 적극 지지하기 때문에 자기를 당선시켜주면 무료로 풀겠다 뭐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했을 가능성이 되게 높죠. 어, 저와의 어떤 교감도 없고. 그 대구 사람들은 민주당을 안 좋아해요. 그죠? 여러분들 전통적으로 아시잖아요. 그죠? 전 대구 토박이기 때문에 민주당을 안 좋아해요. 저도 안 좋아하고. 근데 뭐 추미애 의원, 추미애 의원이 뭐 저 초등학교 선배라고 뭐 그런 기사가 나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확실한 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기사가 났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 김한구라고 있어요. <coughs> 옛날에 아이엠에프 때 욕 많이 먹었던 김한구라고 있는데, 아, 그때 경제 관련 하던 국회의원 김한구라고, 김한구 아저씨라고 있는데, 그분도 우리 학교 출신이에요. 그죠? 한나라당 쪽도 그때 당시 한나라당, 어, 그 사람도 우리 학교 선배고, 추미애 지금 민주당 사람도 우리 학교 선배고, 뭐 그렇게 따질 것 같으면 뭐 양쪽 다 걸려 있는데, 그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렇다고 뭐 추미애 의원이 저하고 뭐 일면식 있는가요? 같이 뭐 식사를 한 것도 아니고, 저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서 그분이 뭐 지금 최고위원이라고 뭐 우리 초등학교에, 남산 초등학교에 뭘 해준 것도 아니고, 음, 뭘 해준, 뭐 약간 수리 약간 했던데 그게 본인이 정부에서 해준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기부를 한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죠? 아무튼 뭐 그래요. 그죠? 어, 선거 때 악용 많이 하겠죠. 그죠? 지금도 계속 뭐 우려니 어쩌니 뭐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럴 리가 있나요? 그죠? 그래서 제가 나름 선, 생각을 해봤어요. 그죠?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로열티를 오히려 올려서, 로열티를 오히려 올려서 로열티를 많이 받아서 그 로열티로 자선재단을 만들어서, 어, 시민들을 돕는 쪽으로 하는 게, 그게 오히려 내가 처음 생각했던 취지와 맞지 않나. 어, 그렇게 해서 지금은 로열티를 올려서 오히려 더 많이 받아서 시민들을 돕는 쪽으로, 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닌가. 그 기업들이 자율적으로, 어, 사회에 환원을 한다든지 그런 행동을 안 하더라고요. 어, 특히 한국 기업인들이 유명하죠. 전 세계적으로 짠돌이라고. 그 사회에 기여를 안 하죠. 어, 그래서 그 외국의 영화들 보면 한국 그 항상 그 동양인들은 짠돌이 같은 그런, 특히 한국 사람들은 영어 잘 못하는 짠돌이 같은 그런 영화에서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헐리우드 영화에서 이렇게 보면 한국 사람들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안 좋죠. 지역사회에 대한 기업을 안 해요. 기여를 안 해요.
돈만 벌어 간다 그러죠. 그래서 맨날 요번에 흑인 폭동 때도 어, 얼마 전에 그 폭동 났을 때 미국에 우리 한국 사람들하고 전혀 상관없는데 와가지고 한국 사람들 가게 화풀이를 하죠. 그게 지역사회 기부, 지역사회에 기여를 안 해서 그래요. 좀 이렇게 기부도 좀 하고, 그죠? 좋은 일도 좀 하고, 어, 그러면 좋은데 뭐 힘든 일 있으면 전혀 안 하죠. 어, 한국 사람들은 어, 그냥 자기만 잘 살면 된다 뭐 이렇게 만약에 뭐 정해놓고 뭐 순수익의 십 퍼센트 정도를 기부를 한다든지 뭐 그런 행위, 기부 행위라든지 뭐 이런 걸 좀 많이 하면 좋은데 전혀 제가 알기로는 전혀 안 하는 걸로. 국가에서도 안 하고 개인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미지가 안 좋아지죠, 그죠? 음. 한국 사람들 그런 그, 그게 어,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고 있죠. 전혀 어, 만약에 뭐 세금 내는 거 그런 거 아니면 안 하죠. 어, 거의 그죠? 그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 법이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기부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그거 아시죠? 아, 천만 원 기부하면 오백만 원만 인정되는 거 아시죠? 어, 그래서 그 만약에 본인이 천만 원 기, 만약에 천만 원을 기부하고 싶으면 이천만 원을 내야 되는 어, 그런 거 아시죠? 지금 삼십 퍼센트인지 오십 퍼센트인지 삼십 퍼센트로 개정됐다 그러던데 지금 어떻게 법이 바뀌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 하여튼 뭐 그래요. 그 만약에 그거를 증명, 기부했다는 걸 증명 못하면 세금 폭탄을 맞죠, 그죠? 세무서에서 돈 다 어디다 썼냐고 이러면서 세금 폭탄을 맞게 돼 있어요, 그죠? 탈세를 했다고 그렇게 보죠, 세무서에서는. 어, 기부했다는 그 증거를 제시를 해야 되죠. 어, 그리고 이제 어떤, 어떤 식으로든 환급을 받게 돼 있어요. 본인이 기부를 했다면, 그죠? 제 이름으로 만약에 어딘가에 기부를 했으면 어떤 식으로든 환급을 받게 돼 있어요, 그죠? 아, 그러면 세금 폭탄이 나올 세무서에서 세무조사로 오니까 탈세로 세무조사로 오게 돼 있죠, 그죠? 음. 제 뭐 아이템, 뭐 제가 원래 시나리오도 쓰고, 시나리오 뭐 원래는 처음에 시나리오만 썼다가 어느 날 문득 어 저거 왜 못 만들지? 그 유튜브를 이렇게 좀 많이 접하다 보면서 어 왜 저거를 왜 저렇게 바뀌면 어 저거 바꾸면 훨씬 좋을 텐데, 훨씬 성능이 올라갈 텐데 왜 저걸 왜 못 만들, 못 만들지? 왜 저게 씨지로밖에 표현이 안 되지? 뭐 이런 거. 뭐 유튜브를 본 것도 있고 안 본 것도 있고, 그죠? 유튜브를 참고한 것도 있고. 하나도 안 봤다고 이야기를 하진 않겠어요, 그죠? 어, 왜냐면 유튜브에는 그게 있잖아요. 만약에 제트 엔진의 원리 뭐 이런 거, 헬리콥터 엔진의 원리, 기본 원리 같은 게 유튜브에는 굉장히 이렇게 설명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야에 대해서 다 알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 여러분들도 갑자기 한 사람 불러와가 야, 니 그 제트 엔진 설계해봐 이러면 뚝딱 할 수 있어요. 원리를 알아야 되겠죠, 그죠? 그죠? 제트 엔진이 어떤 원리로 그 점화가 되고 발사가 되는지 이 정도는 알아야 어, 개선을 하든지 뭐 시스템을 바꾸든지 뭐 그렇게 하겠죠, 그죠? 문제점이 있으면 수정을 하든지.
뭐 아무튼 완전히 새로운 것도 있고, 완전 유튜브 같은데 그런 기초 원리조차도 상관없는 완전 새로운 것도 많고, 뭐 일부는 참고하는 것도 있고 뭐 그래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뺏겼네 어쨌네 뭐 그런 얘기 되게 많은데, 근데 실제로 제, 제가 한 걸 보면 어, 전혀 뭐, 어, 뺏겼다고 보기는 힘들어요. 시스템 자체가 다르니까. 음, 뭐 일부 디자인이 좀 비슷할 수도 있겠죠. 그럼 뭐 디자인이 비슷하면 수정을 하면 되니까 그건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기본 시스템, 핵심 시스템이 완전히 다른 시스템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상관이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뭐 아무튼 음, 그 뭐지? 저는 만약에 회사를 만든다고 해도 아이템을 무료로 쓰게 하고 싶진 않아요. 어, 만약에 회사에 그 직원을 어, 있다 하더라도 회사 회계장부상 저한테 아이템에 관련된 로열티를 내게끔 할 거예요. 음. 왜냐면 제 아이템은 제 거니까, 그죠? 회사가 만들, 제가 회, 제 돈으로 회사를 만들었다. 왜냐면 회사를 상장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회사를 나중에 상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저희 만약에 회사가 존재한다고 한다면 거의 제 아이템으로 운영될 가능성이 매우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회사에다 집어넣어버리면 만약에 회사가 어떻게 휘청해가 팔아넘겨버리면 아이템 전체도 다 넘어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개인적으로는 어, 그, 그 뭐지? 아이템 사용료를 회계장부상으로 제 계좌로 입금을 해야 되는, 어, 저는 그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그 막 회사가 힘들면 제가 이렇게 돈을 출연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출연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회사가 쓰는 아이템은 어쨌든 로열티를 쳐서 제 통장 개인 계좌로 입금을 해야 되는, 물론 그 회사도 제 거긴 하지만 입금을 해야 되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할 예정이에요. 그죠? 아무튼 왜냐면 글로벌 기업은 그렇거든요. 삼성이나 현대나 우리 뭐 구글이나 이런 글로벌 기업들 있잖아요. 글로벌 기업들은 어, 전 세계를 상대로 영업을 하기 때문에 각 나라마다 다 달라요. 회계장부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회계 시스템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죠? 어, 그러면 그 로열티를, 그러니까 특히 주식회사 같이 이렇게 지분이 나눠져 있는 그런 회사일 경우, 어, 나만 열심히 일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놀고 나만 열심히 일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나만 열심히 일하는 거에 대한 대가를 나한테 줘야죠. 그죠? 그죠? 그, 그 요번 요새 뭐 조별 과제 뭐 그거 있다면서요. 조별 과제 다섯 명 모아놓으면 한두 명만 열심히 하고 나머지는 다 논다면서요. 어? 음, 뭐 그런 거죠. 왜 나만 열심히 하냐 이거죠. 만약에 상장을 했을 경우, 그죠? 그러면 만약에 어, 상장을 했을 경우 그렇지만 상장을 안 했으면 크게 상관없는데 만약에 상장을 했을 경우 그렇죠. 왜 나만 열심히 하냐? 그, 그럼 내가 열심히 하는 대가를 내가 받아야죠.
그죠? 그죠? 그게 맞는 거죠. 그죠? 그게 이제 다른 사람들은 뭐 이렇게 그걸로 봤죠. 지분으로 봤, 지분 그 뭐지? 뭐라 그러지? 그 돈 주는 거 있잖아요. 그 뭐라 그러지? 아, 배당으로 봤죠. 어. 근데 배당은 나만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쳐놓은 애들도 배당을 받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 사용료를 받는 게 오히려 더 확실하게 받는 게 아닌가. 그 상장을 안 했을 경우는 어, 아이템을, 아이템 사용료를 받는 게 좀 더 확실하겠죠. 그죠? 상장을 안 했으면. 저는 상장을 안 할 거예요. 만약에 회사가 있어도 저는 상장을 안 할 거예요. 어, 그 너무 장난을 치니까. 지분 가지고 계속 장난을 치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장을 할 생각이 없어요. 만약에 제가 회사를 만든다면 전 상장을 안 할 거예요. 원래 돈이 없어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된다? 그러면 어쩔 수 없고, 그죠? 그러면 어쩔 수 없겠지만, 제, 만약에 안 팔고 운영이 가능하면 저는 상장을 안 할 거예요. 어, 그 상장을 하면 뭐 평가가 올라가고 뭐, 뭐 이렇게 저렇게 좋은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상장을 하게 되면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거죠. 나만 족빠지게 일하고 돈은 다른 놈이 다 받아가는 거죠. 그죠? 음, 실질적으로 그건 거예요. 뭐 포장을 이쁘게 하긴 하지만 그 잡스도 봐요. 스티브 잡스도 안 봐봐요. 이런 족빠지게 스티브 잡스가 온갖 거 다 하고 뭘 지시하고 아이템 내고 애들 진두지휘하고 피티하고 다 했지만 결국 지분 없잖아요. 애플에 대한 지분이 하나도 없잖아요. 잡스를, 잡스를 전면에 내세워 놓고 실제로는 스티브 잡스는 애플 지분이 단 일 퍼센트도 없어요. 제로예요. 그죠? 음. 그게 의미가 있냐 이 말이에요. 그럼 뭐 무슨 애정을 가지고 일을 하겠어요. 그죠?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가 지분이 하나도 없는데. 그죠? 그렇게 되면 열심히 안 하죠. 그죠? 대충 대충 하겠죠. 그죠? 음. 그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잡스가 되게, 스티브 잡스가 애정을 갖고 있으니까 그렇죠. 자기가 창업주니까. 창업 멤버 중에 한 명이니까. 자기가 이름도 뭐 본인 전기에 보면 자기가 이름도 짓고 뭐 그랬다 그러니까. 어, 자기가 애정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열심히 안 망했으면 하면, 안 망했으면 하니까 애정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뭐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실제로 지분이 없는데 미쳤어요. 월급도 안 받고 일을 하게. 그죠? 애정이 안 생기죠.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가 그렇게 했던 이유는 그거였던 거예요. 자기가 옳다고 생각했던 거. 자, 내가 맞지 않냐? 그지? 자, 너네는 틀렸어. 내가 맞아. 이런 거죠. 그죠? 너희들은 틀렸어. 내가 맞아. 이런 거죠. 어, 뭐 그런 걸 증명하려고 한 게 아닌가. 그런 걸 증명하려면 회사를 어느 정도 궤도에 올려놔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 증명이 되죠. 그죠?
음, 그리고 나서 죽었죠, 그죠? 어, 뭐, 뭐 이식 수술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했다고 뭐 그렇게 하던 이야기 하던데, 어, 뭐 아무튼 그 사업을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죠? 사람 이제 피를 바짝바짝 말리고, 그죠? 어, 좋은 아이템이 나온다는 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되게, 어, 쉬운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시나리오 한번 써봐요, 그죠? 여러분들 시나리오 한번 써서 지금 그, 물론 시나리오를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시나리오를 자꾸 쓰다 보면 요령이 생겨요. 어, 자기 나름의, 어, 시나리오를 빨리 쓰는 워-, 어, 요령 같은 게 생기는데 그 요령 같은 게 생기기 전까지는 굉장히 힘들어요, 그죠? 어, 굉장히, 여러분 편지 한번 써봐요. 연애 편지 한번 써봐요. 연애 편지고 에이포지 한 장에 연애 편지 한번 써봐요. 아, 썼다 지었다 썼다 지었다 썼다 지었다 그러죠. 아침에 쓰고 저녁, 그 뭐 저녁에 쓰고 아침에 보면 얼마나 유치한데. <laughs> 어, 세상에 쉬운 건 하나도 없어요. 그, 그런 편지지에 쓰는 내용 정도의 수준의 글을 한 육, 육백 페이지, 칠백 페이지 쓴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죠? 어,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음, 그죠? 되게 힘들어요. 그것도 일관성 있게 쭉 글을 써간다는 건, 어, 그렇게 재밌고 또 심지어 재미도 있어야 되죠. 그죠? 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죠? 아이템은 더 그렇겠죠. 제 아이템 하나면 아마 중소기업 하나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바로 상장 가능할걸요. 주가가 한 두, 최소 제 아이템 하나만 갖고 있어도 아마 주가가 한 두세 배는 바로 뛸 거예요. 어, 실제로 모 기업이 그때 얼마 벌었더라? 매, 매출이 백삼십 조였나? 매출이 아마 그때 백삼십 조였나 그랬을 거예요, 아마. 그, 뭐 팔아가지고, 어, 전자제품 팔아가지고 매출이 백삼십 조에 순수익이 십 퍼센트라고 쳤을 때도 거의 십삼 조 되겠죠. 음. 그게 일 분기에 그랬으니까. 한 분기에 그랬어요, 한 분기에. 그럼 사, 사, 사 분기 되잖아요. 그러면 대충 한 일 년에 순수익이 한 사십, 아, 오, 사십 조 되나? 어, 삼, 사, 삼, 사십이니까 사십이 조, 순수익이 사십이 조 정도 되는 거죠. 순수익이. 순수익이 사십이 조가 되는 거죠, 일 년에. 한 오십 조 가까이 되는 거죠. 다른 거 합치면. 음. 그 아이템 한 두 개, 한 두세 개? 한 두세 개 섞는 것만으로도 그렇게, 어, 매출이 뛰었어요. 어. 그러니까 아이템이라는 게 회사를 그렇게 잘 살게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제 로열티를 주고 나면 적자죠. 로열티를 안 줬을 때 그렇게 순수익이 나오는 거죠. 로열티를 주고 나면 적자겠죠. 그죠? 음. 그래서 그런 짓까지 하는 거예요. 예전에 시나리오도 마찬가지고. 어, 그 시나리오도 봐봐요. 일 년에 이조 원을 벌었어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 무려 칠, 팔십 조를 벌잖아요. 그러니까 돈 안 주고 그 사람들 그렇게 버는 거예요. 그죠?
음. 시나리오 같은 것도 드라마가 잘 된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그죠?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드라마를 만든다고 다 히트 치자, 다 영화 드라마 만든다고 다 히트 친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그죠? 그죠? 어, 자기들은 괜찮을 줄 알고 했는데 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시청률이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죠? 다, 다 잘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히트 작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 히트 작가를 계속 히트를 치게 되면 몸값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음. 히트 작가는 한정없이 몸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근데 방송국에서 제한을 걸어놨다 그러죠? 드라마 일 회당 뭐 일억인가? 일억인가 주는 걸로 그렇게 무슨 제한을 걸어놨다 그러던데, 김탁구는 계산을, 어, 김탁구가 그때 사백억 정도 벌었다 그랬거든요. 사백삼십억인가 벌었다 그랬는데, 어, 그게 한 오십 회 정도 했으니까, 어, 오십 회 정도 했나? 일, 그러니까 오십 회가 이십오 주 정도 했죠. 일주일에 두 번 하니까 한 오십 회 정도 방영해가지고 시청률 오십 퍼센트 나와가지고 사백삼십억 벌었, 대략 한, 해당 한 대략 한 칠, 팔억 정도 벌었거든요. 그 이제 시청률이 잘 나와서 그렇겠죠. 해당 한 칠, 팔억 정도 하고 또 재방송 하잖아요. 그죠? 영상이라는 걸 한번 찍어 놓으면 계속 틀고 계속 틀고 재방송하고 또 틀고 재방송 또 그럴 수 있으니까 한번 제작해 놓으면, 그죠? 어, 디비디도 만들 수 있고, 그죠? 다운로드도 시킬 수 있고, 뭐 계속 한번 찍어가지고 히트만 치면 계속 계속 우려 먹을 수 있죠. 어, 그 김탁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시청률이 잘 나와서 한 칠, 팔억 정도 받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방송국으로, 방송국으로부터. 음. 근데 그게 시나리오 작가료를 안 주, 뭐 얼마나 줬는지는 그분이 얼마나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엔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았을 거예요. 일억 미만일 거예요. 그죠? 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시나, 한국 시나리오 작가 최고액이 천, 천사백인가 천오백인가 오백이었나? 하여튼 이천만 원이 안 될 거예요, 아마 해당. 정말 S급, A급 작가들이 이천만 원이 채 안 될 거예요. 그렇게 봐야 김탁구 오십 회 써봐야 어, 얼마인가요? 한 십억? 십억 정도 받나? 십억이 되나? 음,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쳐도, 그죠? 한 이천만 원 쳤을 때, 그죠? 십 회만, 십 회면 이억이잖아요. 한 십억 정도 벌었겠네, 그죠? 오, 또 뭐 작지는 한 이천만 원 받아도 그게 작은 돈은 아니네, 그죠? 한 십억 정도 벌었겠네, 그죠? 근데 이천만 원 줬을까요, 그죠? 음, 만약에, 어, 만약에 누군가의 시나리오를 카피를 했다면 그렇게 안 줬을 거예요, 그죠? 한 천만 원 정도 줬겠죠. 그럼 한 오억 정도 받았겠네, 그죠? 대사만 썼으면 한 오억 정도 받았겠네, 그죠? 어차피 그래서 스튜디오도 카피한 걸 알았을 테니, 알고 있었을 테니까, 그죠? 어, 한 오억 정도 받았겠네, 그죠? 음.
오억도 적나요? 자, 뭐 대사만, 대사만 쓰고 오억 받았는 게 그것도 적나요? 그죠? 음, 만약에 뭐 그렇다는 거죠. 어, 그렇게 많이 주지 않는다 이 말. 시나리오 작가한테 한국에는 아직까지도 많이 주지 않는다 이 말. 저는 시나리오, 만약에 제가 시나리오 계약을 한다면 절대로 시나리오 판권을 넘겨주지 않을 거예요. 그죠? 음. 왜냐면 제 시나리오는 이렇게 전부 연결이 되기 때문에 하나가 그렇게 이빨 빠지듯이 빠져버리면 나중에 제가 표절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나리오 판권을 주지 않아요. 만약에 계약을 한다면 시나리오 판권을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 어, 그리고 아이템도 회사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는 거, 그렇게 이렇게 못을 탁 막아 놓을 거예요. 어, 그죠? 그럼 뭐 제만 저만 열심히 족빠지기 일하고 그 똥값에 회사 아이템 다 팔아먹어버리면 뭐 저 뭐 남나요, 그죠? 전 남는 게 없잖아요, 그죠? 어, 회사를 못 팔아먹게 해야 되겠죠, 그죠? 음. 로열티만 받아도 충분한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죠, 그죠? 어, 전자회사들이 로열티만 제대로 내도 회사 팔 일은 없어요, 그죠? 어, 문제는 그 사람들이 돈 안 내고 쓰려고 하니까 그런 거겠죠, 그죠? 음. 엘지 바이오 핸드폰 사업 접었잖아요. 물론 안 팔려서 그런 것도 있지만, 핸드폰이 이제 엘지가 많이 안 팔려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아이디어 다 내놓고도 접잖아요, 그죠? 사정이 있겠죠. 네? 음, 우리가 모르는, 뉴스에서 보도하지 않는 어떤 사정이 있겠죠, 그죠? 음, 그걸 지금 스마트폰 사업은 접는다는 거는 전자를 포기한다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전자 쪽 사업을 포기한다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죠? 어, 스마트폰을 출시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떤 스마트 기기에 대한 연구는 계속 해야 될 텐데, 그죠? 음, 뭐 그, 뭐 사장이 새로 바뀌었죠, 젊은 사람으로. 회장이 상속받아가지고 젊은 사람 바뀌었죠. 어, 적자가 물론 뭐 오조 원 크죠. 적자가 오조 원이면 크긴 크죠. 어떻게든 구조조정을 해서라도 조금씩 유지를, 작, 규모가 작은 규모로 유지를 했어야 되는데, 그죠? 음. 아니면 뭐 저렴한 폰으로 가든지, 프리미엄 폰을 못 만드는 거겠죠. 어, 프리미엄 폰을 못 만들고, 이제는 핸드폰도 사용 주기가 굉장히 길어지기 때문에 교체 주기가 굉장히 짧아지잖아요, 그죠? 어. 근데 그 디스플레이만 팔아가지고는 엘지가 못 버틸 텐데, 그죠? 음. 엘지는 좀 악수를 많이 두는 것 같아요. 어떤 옛날에 그 반도체도 그렇고, 현대하고 반도체 바꾼 것도 그렇고, 엘지는, 엘지는 좀 악수를 많이 두는 게 아닌가. 어, 그죠? 어, 타이밍이 되게 안 좋을 때 악수를 두죠. 어, 뭐 아무튼 그거야 뭐 그 사람들이. 근데 그 일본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일본에 약간 불황이었을 때 구조조정하는 사람 전문가가 와가지고 이것도 팔고 저것도 팔고 이래가지고 다 팔아, 다 팔아가지고 현찰 만들어서 뭐 이렇게 하라고 구조조정하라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 그래가지고 그 사람 말대로 이제 그렇게 하고 구조, 구조조정 정리해고 하고 뭐 이래 구조조정을 했어요. 근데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잖아요. 그럼 할 게 없는 거야. <laughs> 다 팔아먹고 나니까 할 게 없는 거야. 음. 이래 팔고 저래 팔고 다 해버리니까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가 이제 회사가 정상화가 됐어요. 어느 정도. 그래가 이제 뭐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새로 뭐 사업을 좀 수익이 좀 더 높은 사업을 해야 되잖아요. 어, 근데 할 게 없는 거야. 다 팔아먹고 나니까. 음, 뭐 그런 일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구조조정 이런 것도 잘 생각해보고 해야 돼요. 어. 어떻게 하면, 제가 보기엔 지금 당장 구조조정에서 뭘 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사람이겠죠. 정리해고 하는 게 가장, 어, 정리해고 하는 게 가장 그거겠죠. 가장 확실한 그거겠죠. 그러니까 고액연봉자들, 월급 많이 받는 사람 정리해고 하는 게 가장 좋죠. 일 안 하고 노는 애들, 그런 애들 정리하는 게, 정리해고 하는 게 그게 가장 효과가, 가장 바로 직효과, 효과가 있을 테고. 왜냐면 인건비는 고정비거든요. 인건비는 얘가 놀든 안 놀든 뭘 하든 일을 하든 안 하든 계속 돈이 나간단 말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고정비를 줄이는 게 가장 급선무죠. 어, 그리고 이제 뭐 외주 용역 줄 수 있으면 외주 용역 같은 거 주고, 만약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청소 같은 거. 청소 같은 걸 대기업 수준의 임금을 주면 많단 말이죠. 그러면 그런 거는 따로 아웃소싱 해가지고 회사 조그만 거 하나 만들어 가지고 용역을 하게끔 하면 인건비가 떨어뜨, 인건비를 좀 떨어뜨릴 수 있단 말이에요. 뭐 그, 지금 회사들이 그렇게 많이 하고 있죠. 어? 그러니까 대기업 직원의 대우에 준하는 어떤 그런 거는, 어, 정직원에 준하는 어떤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정말 핵심적인 사람, 회사에 꼭 필요한 사람, 일 정말 잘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아웃소싱 하는 게, 어, 그게 좋죠. 그죠? 음. 그러니까 남아, 살아남으려면 정말 일을 잘해야 되는 거죠. 그런 사람을 계속 걸러내야죠. 뭐, 뭐, 이, 근데 열, 진짜 조금 미숙해도 돼. 조금 미숙한데 열정이 있는 사람 있잖아요. 음, 빠리빠리 하고, 그죠? 조금 뭐 경력이 없어가지고 미숙할 수 있어요. 그죠? 그 미숙함을 스스로의 노력으로, 노력으로 이렇게 채워나갈 수 있는 사람? 어, 그런 사람을 계속 이렇게 쓰고, 뭐 얘는 해도 안 되겠다, 뭐, 어, 배째라 이런 애들은 내보내야 되겠죠. 아무래도. 그냥 난 합격했으면 그만이다, 뭐 이런, 적응 잘 못하고 이러면 내보내야 되겠죠. 그죠? 음.
어쩔 수 없어요. 이제는 인생은 서바이벌이에요. 그죠? 어, 옛날처럼 옛날처럼 인건비가 작고 이래가지고 싸고 이래가지고 좀 부족해도 조금 부족해도 한 명 더 쓰고 이런 게 없, 지금 그런 건 없어요. 지금 뭐 임금이 너무 올랐잖아요. 그죠? 경기도 안 좋고 임금 올랐단 말이에요. 지금은 취직이 되려면 정말 확실하게 자기가 일을 잘해야 돼요. 응? 자기 능력을 보여주지 않으면 바로 잘리는 시대예요, 지금. 음, 아무튼 아이템무료, 어, 과거에 어, 아이템 무료로 한번 어, 국가를 한번 살려, 국가의 어떤 보탬이 되고자 생각을 했었으나 어, 양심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기 때문에 지금은 취소를 했고, 어, 제발 요번 선거 때는 어, 이걸, 이걸 악용하는 사태가 어, 없기를 바라면서 어, 아이템무료 어, 여기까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